할렐루야, 길위의 말씀에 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 힘이 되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대가 유대 사람이라고 자처한다고 합시다. 그래서 그대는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가르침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가장 선한 일을 분간할 줄 알며 눈먼 사람의 길잡이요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의 빛이라고 생각하며. 아멘. 여러분, 우리가 솔직히 사람을 볼 때 어떠세요? 눈에 보이는 겉모습에 속는 경우가 참 많죠. 와, 저 사람 옷 정말 멋있게 입었네. 어, 이 사람 정말 비싼 차 타고 다니는 걸 보니까 뭔가 있는 것 같아. 이런 마음 들 때가 있죠. 그런데 말이죠, 이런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금방 알게 됩니다. 화려한 겉모습만큼이나 그 사람의 속까지는 아니라는 걸 말이죠. 오늘 바울이 바로 이걸 얘기하죠. 유대인들은요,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할례도 받았다라고 자랑했죠. 그런데 바울은요, 그건 겉모습일 뿐이야. 마음이 변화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 라고 말했죠. 여러분, 바울의 이 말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한 말씀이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유대인들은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며 자랑했잖아요. 이 말이 오늘 우리와 비슷하지 않으세요? 나는 교회 오래 다녔어. 우리 집안은 대대로 신앙 가정이고 난 지금 장로야. 그런데 여러분, 이게 정말 내 신앙의 보증이 되나요? 교회에서 직분을 받았다고 내 신앙까지 보증받은 건 아니잖아요. 물론 교회에서 직분을 받아서 열심히 교회를 섬기는 것도 아주 중요하죠. 그렇게 섬기시는 분들 때문에 교회가 더욱더 잘 돌아가잖아요. 그러나 이런 직분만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요, 그게 바로 겉모습만 있는 신앙입니다. 여러분, 겉모습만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는 건요, 마치 빈 그릇에 소리만 요란하게 내는 것과 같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진정한 신앙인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말하죠. 참된 신앙은 마음의 할례라고 말하죠. 생각해 보세요. 칼로 피부를 베는 건 쉽습니다. 그런데 정말 어려운 것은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교만, 욕심, 완고함은 칼로 베어지지 않지 않습니까? 오직 말씀인 성령의 검만이 우리의 마음을 깎아낼 수 있기 때문이죠. 제가 한 번은 이런 경험이 있었죠. 설교 준비하면서 마음속에 아, 내가 정말 잘해야지. 그래서 사람들이 박 목사 설교는 은혜가 넘쳐라는 소리 듣고 싶은 교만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제 모습이 완전히 깨어졌죠. 그리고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내 신앙이 아직도 자라지 않고 여전히 어린아이와 같구나.
바로 그 순간 말씀이 제 마음을 깎으시더라고요. 그때부터는 그런 생각이 들 때면 늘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죠. 내가 여전히 부족함을 알고 내 힘으로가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말씀을 선포해야겠다고 생각한 그날요, 강단에서 설교할 때 정말 기쁜 마음으로 성령님이 나를 통해 선포된 말씀이 일하시는 것을 볼 수 있게 되었죠. 여러분, 이처럼 마음이 변화되어야 참 신앙인입니다. 그렇지 않고 보이는 것에 치우친 신앙은요, 자신뿐만 아니라 구원의 길로 들어가는 다른 사람의 길도 막아설 수 있다는 것을 꼭 아시기 바랍니다. 이런 외적인 형식들은요, 교회에서 자주 보게 되죠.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요, 예배당이나 찬양, 악기, 그리고 말씀을 선포하는 목사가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요, 여기에 화려한 형식만 남고 내면이 비어 있으면 아무 의미 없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보기에는 화려해 보이지만 찬양은 시끄러운 꽹과리가 되고 말씀을 선포하는 목사는요, 허공에 울리는 메아리가 될 뿐이죠. 반대로 내면이 살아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내면이 살아있으면 그땐 형식도 힘을 얻게 됩니다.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변화된 사람이 예배당에 들었을 때 그곳이 바로 성전이 되죠. 마음이 깎여진 사람이 찬양을 부를 때는요, 그 찬양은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사가 됩니다. 목사의 생각이 아니라 말씀으로 변화된 삶의 은혜가 설교석에서 울려 나올 때 그 말씀이 또 다른 누군가를 변화시키는 성령의 능력이 되죠. 여러분, 이처럼 형식의 문제가 아니라 신앙 안에서 자신의 내면이 살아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큰 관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겉모습만 믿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잖아요. 육신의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변화가 중요하고, 형식이 아니라 본질이 중요하고, 외적 모습이 아니라 내적 성숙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이처럼 말씀 안에서 내 깊은 내면이 깎이고 마음이 새로워질 때 비로소 우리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죠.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께 권면드리고 싶은 것은요, 오늘부터 말씀을 읽을 때 그저 지식으로만 성경을 읽지 마시고 그 말씀이 내 마음을 다듬는 도구로 한번 받아들여 보세요. 말씀을 볼 때 오늘 하루 읽을 분량을 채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읽은 그 말씀이 나를 깎아내고 나를 새롭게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예배할 때 예배 분위기나 형식도 중요하지만 함께 부른 찬양과 선포된 말씀이 내 삶을 바꾸어 달라고 진심으로 기도해 보세요. 주님은 오늘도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길위의 가족 여러분, 겉모습은 얼마든지 꾸밀 수 있죠. 하지만 속사람은요, 하나님 말씀 앞에서만 진짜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겉모습으로는요, 사람을 얼마든지 속일 수 있어도요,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 소용이 없죠. 그러니 오늘도 말씀과 찬양과 기도로 자신의 내면이 변화되길 간절히 기도해 보세요. 주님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그 변화된 마음이 나의 삶의 모든 영역을 새롭게 할 것입니다. 오늘도 마음으로 변화되어 주님 앞에 온전히 서는 길위의 가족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힘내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